예, 안녕하세요. 어, 일이 한도 끝도 없네요. 이 프라다 어, 버킷백도 D링 리폼을 할 거고, 오늘 좀 보여드릴 거는요, 벨트 길이를 줄일 때 실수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실수 없이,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벨트가 가격대가 너무나 많다 보니까 어, 뭐 비싼 벨트도 있죠. 근데 잘못 줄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음. 그런 실수를 하지 않는 어, 방법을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지금 버클을 감싸고 있는데 길이가 약 한 십 센티미터, 그리고 버클을 그냥 잘라서 끼우는 것만 상관이 없는데, 이 예를 들어서 버클을 감싸고 있는 이런 형식으로요. 이런 벨트를 줄일 때는 되도록이면은 음, 좀 주의를 해서 실수를 안 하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상담이 상당히 중요해요. 그리고 벨트 같은 경우에는 차시는 분이 와야 되는데 지금 십 센티미터 정도가 길단 말이죠. 그러면 십 센티미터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십 센티미터 자로 보면 십 센티미터면 이 정도니까 여기를 자르면 되는가요? 큰일 나요. 버클을 감싸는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여기를 만약에 재단을 해버리면 이렇게 감싸면은 십오 센티미터가 줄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십 센티미터를 줄인다. 버클을 이렇게 감싸서 고리가 있는 벨트는 지금 이게 약 한 오 센티미터 된단 말이죠. 오 센티미터 되면은 그냥 여기를 재단을 하면 십 센티미터가 주는 거예요. 그리고 오 센티미터를 접어서 여기에서 접어지는 것이죠. 이거 실수하시는 분들이 많, 많더라고요. 또 하나, 손님이 직접 차봤는데 지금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너무 크게 돌아가다 보니까 어, 벨트를 이렇게 끼울 때 불편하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손은 좀 아프지만 최대한 좁게 해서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이거 역시, 어, 이렇게 좀 신경을 써주면 손님이 편하시겠죠. 자, 주의할 점은 이 뒤를 보고 길이를 봤을 때 약 한 오 센티미터 나오거든요. 오 센티미터 나오는데 십 센티미터를 줄여야 되면 여기 이만큼만 자르면 돼요. 그리고 오 센티미터 앞에서 이렇게 접는 거죠. 어. 이렇게 해야지만이 실수가 안 나오고 길이를 정확하게 잴 수가 있습니다. 아, 단면 같은 경우는 연밤색이에요. 아무리 잘라내는 부분이라고 해도 좀 조심성 있게 해줘야 되겠죠. 어, 작업장은 항상 그 약품을 쓰기 때문에 혹시라도 어, 오염이 될까봐 좀 붙여 놓겠습니다. 먼지나 약품이 묻으면 안 되니까요. 재질 자체가 지금 그 세무, 세무로 만든 벨트다 보니까 조심해 줘야죠. 자, 이렇게 보면 이제 이 부분에서 약 오 센티미터, 그리고 이쪽도 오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이 타공 구멍까지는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건 이미 상담을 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상담이 첫 번째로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어, 제가 볼 때는 이 라인, 실밥 라인에서 자르면 이 단면까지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단면. 그리고 자를 때, 어, 자로 대고 칼로 자르나요? 그러지 마시고 이런 재단칼로 자르십시오. 이 자를 반드시 대 놓고 재단칼을 놓고, 어, 지금 여기 타공 구멍이, 타공 돼 있는 구멍 있죠. 이 부분이 약간 지저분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앞쪽으로 하겠습니다. 자를 반드시 대고 재단칼을 놓고 이렇게 잘라주죠. 그러면 단면이 아주 매끈하고 깨끗합니다. 지금 보면은 십 센티미터를 줄이는데 여기 지금 거의 십이 나오죠. 십 센티미터가. 어, 이렇게 해서 잘라주는 거예요. 항상 접히는 부분을 먼저 잰 다음에, 어, 재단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보강을 해줘야 되는데요. 일반 가죽이면은 큰 걱정이 없는데 가격을 떠나서 이런 세무재질 같은 경우는 뭐가 한 방울만 묻어도 안 된다는 거죠. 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어차피 이제 재단을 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뭔가가 묻으면 그 자리에 색이 변해버릴 수가 있어요. 특히 제가 신문지를 감싼 이유도 뭐냐면, 내가 이제 작업하는 책상이다 보니까 염색을 주로 하다 보니까 어떤 약품이 이염이 되면 안 되거든요. 자, 이제 이런 상태로 해서 이 상태로 해서 건조를 하겠습니다. 네, 이제 건조가 됐습니다. 어, 이거 벨트를 약품을 바르고 건조를 하는 동안에 버버리 가방 단면과 또 이렇게 D링을 만들어 놨어요. 일은 쉴 틈 없이 바쁩니다. 어, 손이 놓을 수가 없죠. 음, 이거 만들어 놓고, 자, 이제 벨트를 할 때 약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오 센티미터 정도 되죠. 그러면 접히는 부분을 생각을 해서 이제 이렇게 들어가죠. 여기에 버클, 여기에 고리를 잡아주는데 또 한 칸, 그리고 마감에 한 칸, 이렇게 해서 이제 그 구멍을 뚫고 바느질을 해줘야 되는데요. 처음에 이게 두꺼워서 벨트가 잘 안 들어가고 힘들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 길이를 잡았을 때 최대한, 최대한 좁게 뚫어야 돼요. 좁게 뚫어야 돼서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자, 망치로 살짝만 다듬을게요. 그 이유가 뭐냐면요, 지금 벨트들을 대부분 보면은 어, 벨트 쪽은 두껍다는 거죠. 그 대신 버클을 감는 부분은 얇게 피아르를 합니다. 특히 바늘땀이 들어간 것은 어, 두께 차이가 있어요. 한 반절 정도 얇거든요, 이쪽에. 반절 얇은, 그건 이제 일을 편하게 하고 부드럽게 감기 위해서 하는 건데, 벨트는 손님들하고 상담을 하고 웬만하면 이 스티치가 양쪽으로 들어간 벨트 같은 경우는 그 바늘땀을 안 건드리는 게 이뻐요. 그래서 약간 두툼하지만 그냥 이 상태에서 돌립니다 하고 그렇게 상담을 합니다. 자, 여기에서 코르크판을 놓고 최대한 가깝게, 자, 이 고리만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뚫어주면 되는 것이죠. 이 부분이 얇아야 손님이 잘 때 편하니까요. 어, 이렇게 감아줄 때는 힘을 줘서 감아야 되는데 바늘은 하나로 해줍니다. 어째서 하나로 하느냐? 이 부분에서 힘있게 감아줘야 된다는 거죠. 실을 길게 해서 좀 안정감 있게 이 부분을 그냥 여유 있게 잡아줍니다. 잡아주고 벨트는 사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다고 해서 얼마를 받겠어요. 근데 뭐냐면 처음 오시는 손님이나 복원을 처음 해보시는 분이나 이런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서비스 차원에서 조금만 받고 해드리면 돼요. 이 손님들이 결국에는 복원을 하고 염색을 하고 <clears throat> 계속 손님으로 이어지는 거죠. 자, 보시면 처음보다 훨씬 타이트하게 됐죠? 버클은 움직이면서. 이래야 벨트를 찰 때 편하다는 거죠. 그리고 어느 정도 감았다 싶으면, 자, 여기 실, 실을 웬만하면 통과를 할 수 있게 해서 바느질을 해줍니다. 이거 한번 하는데 이렇게 힘이 들어요. 이게 좀 미끄럽네. 힘은 들지만 이런 식으로 해줘야지만이 손님이 벨트를 사용을 할 때 고장이 안 납니다. 자, 깔끔하죠? 자, 반대쪽 이제 뭐 굉장히 손가락은 아프고 힘이 들지만 차시는 분도 생각을 해줘야죠. 타공 구멍을 조금만 더 키워볼게요.
여기에 집게를 물려놓고 하면 좋은데 집게에서도 때가 묻을 수 있기 때문에, 아니면 눌리거나 그럴 수가 있잖아요. 저는 복원사업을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지금 저같이 이렇게 개인적으로 할 때는 뭐 큰 돈을 벌거나 엄청나게 저긴 아니지만, 어, 아직 제가 방송국에서 연락 오라도 안 찍는 이유는 뭐냐면요. 아직까지는 내가 손님들 제품 하나하나에 신경을 쓰고, 그리고 아직은, 어, 제자들이 각지 없다 보니까 그냥 돈 벌 욕심으로 한다고 하면은 왠지 모르게 부작용이 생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있는 손님들한테 조금이라도 더 신경 써주고, 어, 그게 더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이 고리, 이 고리를 뚫어줘야 하는데 여긴 지금 하나, 둘, 세 칸이죠. 원래는 세 칸을 뚫어야 됩니다. 여기, 여기 하나, 끝에 하나. 근데 이제 간격이 그렇게 맞지가 않고 벨트를 찼을 때 이 고리가 너무 가까워도 안 돼요. 그래서 손님과 상담하고 이 고리를 조금 멀리 하겠습니다. 왜? 이건 움직이니까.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이 끝 부분만, 어, 타공을 해주면 돼요. 뭐 어찌됐건 가장 중요한 건 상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담. 여기는 얇고 여기는 두꺼운데 세 개를 타공을 하려면 이 길이가 더 내려가야 되겠죠. 예, 좋은 점은 별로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 코르크판이나 요걸 쓸 때는 일어서서 수직으로 해줍니다.
수직으로. 그래야 양쪽이 똑같이 뚫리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아, <clears throat> 한 가지 더요. 혹시, 혹시 내가 이걸 타공을 정확히 할 자신이 없다 하면은 자를 댑니다. 자를 대고 반드시 대고 여기에 맞춰주는 거죠. 자를 대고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힘들어요. 근데 이제 힘이 들어도 손가락도 아프고 힘이 들고 해도 그런다고 해서 엄청 비용을 많이 받냐, 그건 아니지만 뭐가 됐든 손님이 만족을 해야 한다는 거죠. 일단 뭐 백 퍼센트 만족이라는 것은 없을 수 있지만은, 자, 여기에서 뒤로 최대한 이제 당길 거예요. 마감은 웬만하면 실을 통과할 수 있도록.
참, 어찌 보면은 이 실의 길이도 딱 맞췄네요. 자, 이제 어떠신가요? 뒤로 고리가 밀고 움직임이 있으니까 훨씬 편하시겠죠? 자, 이렇게 좀 힘이 들더라도 어, 사용을 직접 하시는 분이 최대한 편할 수 있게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음, 이제 버클의 안쪽, 안쪽하고 어, 이제 이 고리, 고리 연결 부분, 그리고 이제 이런 벨트에 이물질이 묻지 않도록 좀 주의를 해주는 거. 오늘은 이 벨트 길이를 줄일 때 이 뒤쪽을 먼저 잰다는 거, 어, 이거를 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중요한 포인트예요.